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 별장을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어요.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에 위치한 곳인데 정말 건물이 으리으리합니다. 내부 상태 완전 특 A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호텔처럼 꾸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는 이 별장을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공기 좋은, 산세 좋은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학교까지 있어요. 그래서 유해시설이나 이런 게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천안시까지 거리는 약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이 주택 앞쪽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어요. 시내버스가 천안시 종합터미널까지 이동이 가능한 그런 버스가 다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택 개요 살펴드리자면요. 대지 면적 같은 경우 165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물 같은 경우 2022년도에 싹 다 새로 지어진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연면적이 60평이나 됩니다. 그런데 주차장이나 벙커 주차장이나 이런 면적까지 다 포함해서 60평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 계획관리 지역 안에 포함되어 있고요. 현재 이곳은 주창문 기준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프라이빗한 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반시설로는 난방은 LPG 사용하고 계시고요. 수도는 상수도, 정화조 같은 경우 개별 정화조 이용하고 계십니다. 제가 일단 주택 앞면 전면부 쪽에 나와 있는데 앞에 보시면 이게 수영장이 있어요. 수영장은 온수풀까지 가능할 정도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겨울철에도 사시사철 이용 가능한 수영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앞에 마당 쪽인데 절반 정도는 이렇게 타일이 깔려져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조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특이한 거는 뒤쪽은 산인데 전부 다 막혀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정말 이렇게 딱 막아놓고, 보통 여기는 이제 회사 분들이 오셔가지고 잠시 쉬었다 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목적이 있는데요. 서울에 계시는 분들이나 뭐 타지에 멀리 계시는 분들, 공기 좋고 좀 쉴 곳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고급진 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벽들이 다 둘러싸여 있어요. 높이도 상당히 높죠? 한 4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안을 볼 수가 절대 없습니다. 절반 정도는 이렇게 다 조경으로 되어 있고, 이게 봄, 여름, 가을에는 굉장히 멋지고 이쁜 곳이에요. 지금 현재 눈이 좀 쌓여 있어서 이렇게 좀 휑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이렇게 수영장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영장 길이도 상당히 길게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지금 옆에 침실이 보여요. 이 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리모컨으로 다 작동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전면부 거실 창호 모습인데 창호가 굉장히 넓죠. 일단 길이로만 따졌을 때는 약 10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안쪽엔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 안쪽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옆에 문이 하나 보이죠? 요 문 안에는 이제 창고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창고 안에 온수풀을 작동할 수 있는 보일러 형식의 시설들이 되어 있고요. 물건들 적재할 수 있게끔 창고 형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앞마당 보여드렸고요. 옆에 문이 하나가 더 있고 거실 창호 쪽이 있는데, 일단 저는 거실 창호 쪽으로 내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가 거실이에요. 제가 출입문 쪽에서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네, 여기가 바로 출입문 쪽인데요. 출입문 안쪽에 앞에 이게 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부 다 바닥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일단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을 위한 주택이라고 보셔야 돼요. 거의 별장이기 때문에 거실을 굉장히 크게 빼셨어요. 그냥 앞쪽에 소파가 있는데 6인용 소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들이 굉장히 많죠. 한 30명 정도 오셔서 쉬다 가셔도 충분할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그 정도로 거실이 굉장히 넓고요. 이 거실 뒤쪽이 이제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길어요. 지금 옆에 뭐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냉장고 같은 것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개수대나 뭐 이런 게 딱 되어 있죠. 이쪽에서 식사도 할 수 있게끔 식탁이 되어 있는 모습도 같이 보실 수 있어요. 위에는 뭐 레일 조명이라든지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같은 경우 5성급 호텔에만 들어가는 공기순환 장치가 또 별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창문을 열지 않아도 공기순환이 계속적으로 될 수 있다는 점, 요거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앞쪽이 거실이고요. 뒤쪽이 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방은 침실이 딱 두 개가 되어 있어요. 반대쪽 같은 경우 이쪽은 이제 샤워실하고 욕실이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이쪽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미닫이문 쪽 있는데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욕실이 있어요. 일단 화장실이 한 칸을 차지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화장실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옆에 같은 경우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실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약간 호텔식으로 되어 있죠. 이쪽에는 이제 세면대랑 화장할 수 있는 화장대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공간도 굉장히 큽니다. 넓어요. 그리고 요 문 같은 경우 아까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바로 수영장 쪽으로 갈 수 있는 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바로 샤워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다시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일단 거실이 엄청 커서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끝쪽으로 가다 보면 이쪽에 침실이 있어요. 침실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침실이요. 물론 침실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침대가 깔끔하게 하나가 딱 들어가 있죠. 전면 쪽은 다 유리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바로 옆에 있는 침실인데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미닫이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옆방보다는 조금 더 넓어요. 여기 보시면 전면에 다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블라인드를 다 올려놨거든요. 이 블라인드 자동으로 내리시면 바로 끝까지 내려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침대가 하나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밖에서 보이는 이 풍경이 너무 좋아요. 앞에 뭐 수영장이든 이렇게 잔디밭이든 볼 수 있다는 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침실까지 보여드렸네요. 네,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이렇게 다 보여드렸죠. 제가 밖에 주차장은 못 보여드렸어요. 밖에 주차장 같은 경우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 2대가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앞에 진입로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실하고요. 그리고 이 주택 같은 경우 정말 여러 식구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캠핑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별장처럼 이용하기 너무 좋은 주택이 아닌가 싶어요. 완전 초고급 화려한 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도 여기 건축에 들어간 거에 비해서 훨씬 저렴하게 잘 나왔다는 점, 그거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